지금까지 이런 북한 이야기는 없었다. 이것은 시사인가 예능인가?
진정한 평화가 오는 그날까지 5천만 국민이 즐겨찾기 해야 할 단 하나의 프로그램.
여러분의
북마크!
네, 이번 주 단박톡에서는요, 북한 의료 지원 사업의 중요성과 그 의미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대한민국에서 이분만큼 대북 협력 의료 산업에 대해서 생생하고 정확한 이야기를 나눠주실 수 있는 분이 있을까 싶은데요. 무려 8년간 35만 명의 북한 환자를 진료하신 분입니다. 개성공단 내 남북한 협력병원에서 근무하신 국제의료봉사단체 재단법인 그린닥터스의 정근 이사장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개성공단 안에도 남북한 협력병원이 있다는 사실을 처음 알게 된 시청자분들도 굉장히 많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어떤 곳인지 간략하게 소개 말씀 부탁드릴게요.
개성공단에 있는 남한 근로자들이 있으니까 한국인 근로자들을 그 개성에서 아프면은 갈 데가 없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 사람들을 치료하기 위한 시설로 처음에 들어가서 1년 반 정도 같이 이제 진료를 했는데요.
네.
남한 환자들만. 그런 사이에도 북한 환자는 북한 병원에서 또 진료를 했는데 북한 병원이 힘들다.
네.
그린닥터스에서 같이 협력하면 안 되겠느냐.
아, 북한에서 먼저 그렇게.
예, 제안이 오게 되었고 그렇게 해서 대한민국 최초의 남북 협력병원 시작되게 된 것이 2006년도 하반기부터 되었죠. 8년 동안 진료를 한 35만 명 그 무료 진료를 하게 되었죠.
이 남북협력병원이 전액 무료 진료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러면은 개성공단에서 일하는 직원들만 올 수 있는 곳인가요?
그 남한의 환자들은 또 남한 진료소, 문은 또 따로 돼 있으니까 또 북한 환자들은 북한 진료소, 북측 진료소 그렇게 해서 들어가서 진료를 하다가 또 문제가 있거나 하면 서로가 또 토론을 해요.
네. 네네. 네.
이 환자 어떻게 할 것인가. 북한에 또 신의주고 치대를 넣은 또 치과의사는 또 남한 병원에 와서 같이 또 남한 환자를 일일 또 치료해주고 그러면서 간호사는 또 남한에 있는 간호사들이 또 북한에 가기를 또 꺼려하니까 북한 간호사가 와서 또 전체적인 행정 접수부터 같이 해주고 남북이 어떻게 보면은 한 자리에서 같이 진료해주고.
네. 네.
야, 여기도 나가고 이 골두도 가서 이 골두도 다 부서졌구만.
전자간 건 이러는데.
요쪽 요거하고 이 무너지 굉장히 겹쳐져 있다.
대전자.
목 부위가 저쪽은 정상이고.
하지만 이게 말이 쉽지 당시에 그래 정말 오랫동안 남북이 따로 운영이 됐던 진료소를 하나로 합치는 게 말처럼 쉽지는 않았을 것 같거든요.
그린 닥터즈 하니까 영어 쓰잖아요, 그죠?
그렇죠.
네.
미제네.
미제네.
아.
<laughs> 그 북한의 또 간부진들은 또 남한의 의사들이 조금 살잖아요. 그러니까 <laughs> 잘 사네, 돈이 많네.
그럴 것 같아요.
싫고 또 대부분의 또 크리스찬들이에요, 대부분. 그러니까 북한 사람 신앙 세 가지 다 있으니까.
그렇네요.
넉 달 동안 굉장히 고생했어요.
그러면 이름을 잠깐만 초록 의사들 뭐 이렇게 좀 바꿔서 했을 수도 있잖아요.
근데 보건복지부 등록돼 있으니까 바꿀 수가 없고.
이게 쉽게 갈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그분들이 굉장히 싫어하고 사사건건 방해를 했어요. 북한 사람들이.
네.
그러다 어느 날 갑자기 개성 시내에 연탄가스 중독이 쫙 일어난 거예요. 남한에서 이제 기업가들이 한 몇백만 장을 보냈어요. 그 그렇죠.
사고가 난 거군요. 네.
연탄 안 떼다가 연탄을 뗐는데 아궁이는 노가 되고 그 연탄가스가 올라온 거예요.
노가 돼서. 아우.
그 중에 도당의 아주 최고위급 간부가 밤에 갑자기 쓰러진 거예요.
네.
네.
아.
개성 시내는 산소가 없어요. <laughs> 그냥 사실 그 당시에 지금은 많이 또 좋아질 수 있겠지만
오. 또 야밤에 그린 닥터스를 찾을 수밖에 없었군요.
그러니까요. 그 검사가 되고 시설이 되고 또 산소가 있는 곳이 고압산소가 개성병원에 와서
네네네.
어떻게 됐나요?
살아났죠.
아.
<laughs> 그분들이 야, 이 그린 닥터즈 여기서는 이게 좀 하네.
좀 하네.
<laughs> 그때부터 저희들이 이제 8년 동안 편안하게 <laughs> 북한 협조를 얻으면서 진료를 참 잘했죠.
네.
그래서 제가 남북의 경계 없이 개성공단 사람들의 건강을 책임졌던 남북협력병원의 당시 모습들을 모니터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보시죠.
가운데 있는 빨간 옷 입은 분이 북한 간호사 두 분인데 같이 사진을 찍자 하면은 처음에는 굉장히 좀 피했어요.
네. 네. 그러니까 왜 갑자기 왜 그러시는데요?
맞아요.
찍어서 뭐 하려고요?
우리 안 찍습니다. 이렇게.
네네네.
<laughs> 그런데 이제 같이 있다가 같이 밥 먹고 같이 일하고 하니까 그냥 어떻게 보면 북한에 있는 간호사나 의사분들도 같이 동화가 돼야 되잖아요.
네. 네. 네.
일을 할 때는.
아, 그렇죠. 당연히.
그분들은 한국화 되고 우리 한국 사람들은 북한 말씨도 같이 쓰기도 하고. <laughs>
아, 자연스럽게 언어의 그런 뭔가 합의점이 찾아지는 거네요.
그러니까 같이 일을 하다 보면은 동료가 되잖아요.
네.
그렇죠.
네네네.
그것이 진정한 하나의 하나된 남북을 보게 되는 부분들이 병원에서 볼 수 있는 것이죠.
네.
자, 다음 사진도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보여주세요.
응?
이건 어떤 사진인가요?
통일 앰뷸런스죠. 아주 수술이 긴급하게 필요하면은 마취과 의사도 있어야 되고 또 의사도 한 명이 아니고 여러 명이 있어야 수술할 수 있잖아요.
네네네.
북한 환자들은 또 평양에 가든지 데려가고 하고 남한 환자들은 이제 바로 후송을 해야 되는 거예요.
네. 아.
휴전선 문이 밤에 12시, 1시, 2시라도 휴전선 문이 두 개가 쫙 열려요.
네. 네. 오.
아까 그 앰뷸런스를 타고 가는 건가요, 그러면?
그러면은 그렇죠.
아.
저희들이 휴전선 문을 많이 열었습니다.
휴전선 문을 열고 판문점 문을 막 연다.
오. 아니, 생각지도 못했어요. 저 같은 경우는 야간에.
아플 때는 남북이 어디든지 다 문이 열리면서 평화가 이루어진 곳이 병원이었더라.
말 그대로 네. 심지어 저희 예전에는 북한에서는 음료수병을 링거로 사용했다라는 이야기까지 제가 얼핏 들었는데 처음 북한에 가셨을 때 상황이 좀 궁금해집니다.
북한에는 약이 사실은 없어요. 경제적이 힘드니까.
아. 네.
전부 다 한약, 한의들이 침이 많이 발전돼 있고 한약으로 다 만들거든요. 그 약효는 또 그렇게 급하게 나타나지 않거든요, 빠르게.
아.
네.
남한의 약품이 공급되면서 북한 환자들이 남한의 약을 먹고 통증이 없어지고 치료가 되고 고름이 없어지고 또 항생제가 잘 들어요, 북한 사람들이요.
네.
그분들이 치료 안
먹은 게 없으니까.
기존에 섭취를 안 했었으니까 내성이 없어서.
해봤으니까. 그죠? 그리고 우리나라 6.25 때 미제약 먹으면 바로 나았잖아요.
<laughs>
똑같은 현상이 일어나니까 그분은 기적의 약이라 생각하죠.
아.
아.
얼마나 고맙게 생각하겠어요. 생명을 살린 그 한국 사람들이니까.
네, 그럼요. 네.
그쵸.
그런 부분들이 협력이 되고 이해가 될 수 있는 부분들이 계속 돼야 되겠다.
자, 다음 사진 보겠습니다. 보여주세요. 응?
이게 이제 초음파 하는 장면인데요.
네.
남한에 이제 교수님께서 가셔서 내시경, 이제 내시경으로 시술하면서 또 보기도 하고 그런 부분들을 북한 의사들이 굉장히 배우고 싶어 하는 거예요.
아.
아, 네.
꼭 책 갖다 달라. 또 한글로 된 책 없냐?
음.
우리 의료는 전부 다 영어로 돼 있잖아요.
<laughs> 아.
네.
한글 번역된 거 달라.
음.
또 사전, 영어 사전, 한글 사전 다 갖다 달라. 그분들 공부를 해서 또 그다음 물어봐요. 또 이 내용을 이해를 못했다.
아.
<laughs>
어우.
그럼 또 설명해 주기도 하고. 그것이 어떻게 보면 전쟁에서는 적군도 치료하잖아요. 그죠?
그렇죠.
죽어가는 환자들 피 흘리면은 피를 바로 넣기도 하고, 그죠?
네.
네.
그 일들이 개성공단에서는 병원에서는 다른 모든 것을 떠나서 의료를 통해서 서로 하나 되고 배우고 그 목적이 이제 사람을 살리는 일이니까
네. 아.
네.
그 일들에는 모두가 하나 되는 것이죠. 네.
아.
8년간 이 정도의 이해관계와 어떤 신뢰가 쌓였다는 거는 그만큼 정도 들었다는 얘기일 테고 이런 상황에서 개성공단이 갑자기 중단됐을 때 참 여러 가지 생각이 드셨겠어요.
네. 맞아요.
저는 참 마음이 아팠죠.
음.
이 일들이 계속되고 남북협력병원, 개성공단 더 확대되면서 많은 남북 교류들이 마음의 교류들, 서로가 서로를 이해할 수 있는 마음이 생기잖아요.
그쵸.
네.
개성뿐만 아니라 해주에도 또 만들어지고 곳곳이 했으면 하는 것이 저희들 의사로서 바람이었는데 끊겨서 정말 마음이 아팠죠.
네.
다시 재개되면 얼마나 좋을까.
아.
그래도 최근에 좀 이렇게 남북미 판문점 회동 이후로 남북 관계가 새로운 진전을 갖지 않을까 기대가 좀 되기 때문에 북한의 이런 의료 지원 사업도 다시 활기를 띠고 있는데요.
어떤 계획이 있으실지.
남북이 열리게 되고 의료 분야 열리게 되면은 어느 순간인가 바로 들어가야 되잖아요.
아.
의사가 가야 또 남한에 있는 기업들이 마음대로 또 아프더라도 일을 할 수 있잖아요.
그쵸. 네.
저희들 그래서 그린닥터스 재단에서는 매주 목요일마다 62차 회의를 지금 하고 있어요.
네.
준비위원회를.
매주 목요일 날 몇 시간씩 하시나요?
한 2시간 정도 하고 있는데요.
2시간 정도?
각 전문가들이.
의료 열린다 하면 말 나오자마자 투입될 준비가 이미 갖춰져 있네요.
바로 그냥 가시려고 5분 대기조로. 네.
Ready go 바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laughs>
<laughs>
자, 간단하게 질문을 좀 몇 가지 보겠습니다.
네.
개성공단이 재개되면 남북병원도 다시 운영되는 건가요? 간호사도 지원 가능한가요?
<laughs>
두 번째, 북한은 우리나라처럼 의료보험 제도가 있나요? 와, 보험 중요하죠.
오.
근데 저는 사실 딱 요걸 보자마자 눈에 들어왔던 질문이 있었습니다.
어떤 거요?
바로 이 질문. 혹시 북한 사람들도 성형수술을 하나요?
동그란 젓가락으로 콩을 집을 수 있는 민족은 대한민국 한국 국민들밖에 없고 코리아.
네.
네.
그러니까 남한이나 북한이나 똑같이 손가락 기술은 세계 최고예요.
어허.
그러니까 성형수술 역시 손가락으로 하거든요.
아.
의사의 손가락 기술.
네.
그러니까 북한의 그 식당에 <laughs> 가면은 전 쌍꺼풀 수술 다 했어요.
오.
어디서 했나 물어보면 평양에서 다 하고 온 거예요. 수술 아주 예쁘게 잘 돼 있어요.
아, 그러니까 치료 목적의 성형수술 말고 미용 목적의 성형수술도 이루어지고 있다는 얘기신 거죠?
그렇죠. 그러나 단지 의료기계와 의약품이 없다 뿐이지
음.
네.
째고 하는 손으로 하는 그런 거는 또 최고로 기술이 잘 되는 거예요.
그 이상의 뭔가 성형수술도 많이 하나요?
그 외에는 제가 잘 모르겠는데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저는 안과 의사가 돼서 눈꺼풀을 열심히 보는데 참 예쁘게 잘 돼 있어요.
아, 맞다. 안과 의사시니까.
눈꺼풀을 네.
우리 국민들께서 가장 궁금하셨던 질문 공개하겠습니다.
네.
바로 요 질문입니다. 북한 의료 지원이나 의료 교류 사업이 남북관계가 더 좋아지는데 얼마나 도움이 될까요?
정부 대 정부의 관계는 상당히 어려움이, 국가 대 국가니까 어려움이 있겠지만은 민간 지원의 교류 이런 부분들은 미국에서도 인도적인 차원에서 좀 특히 의료 부분에서는 방해하지 말고 허용을 했으면은
네, 너무 많은 변수들이 있죠. 음.
아.
이런 부분들이 저희들이 정말 간절한 바람이고 아플 때 치료받을 때 의사가 참 고맙잖아요. <laughs> 그죠?
어우.
그럼요.
북한 역시 그죠? 그 치료받고 북한 주민들이 마음의 변화가 느끼면은 이런 기본 베이스가 만들어지잖아요. 그죠? 남북 신뢰가.
그렇죠.
그래서 저는 북한에 12개의 병원이 생겨야 된다 생각합니다.
12개.
어디에서?
각 도마다 한 개씩. 그래서 남한에 있는 대학병원 하나씩 다 가서 <laughs> 도마다 가서 병원 운영해라.
아. 네.
그렇게 하면 얼마나 좋을까 저는 꿈을 꾸고 있습니다.
몸도 고치고 마음도 고치고 모두가 의료로 하나 되는 순간 저도 빨리 기다려봅니다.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네, 지금까지 저희와 함께 쉽고 재미있는 토크 나눠주신 그린닥터스 정근 이사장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국내 유일 궁금한 북한 방송을 생생하게 전해드리는 북마켓TV 시간입니다. 영훈 씨, 학창 시절 하면 어떤 기억이 가장 먼저 떠올라요?
네네. 제가 이제 아 맞다. 수학여행. 제가 비행기 처음 타봤거든요.
저도 그런데요. 사실 북한은 수학여행이라는 개념이 따로 없거든요. 그 대신에 미래의 일꾼들인 우리 학생들을 위해서 다양한 경험을 해볼 수 있는 곳 지금 바로 공개할게요.
지난 7월 초에 만경대 소년단 야영소에서 즐거운 야영의 나날을 보낸 33분단 동무들의 야영의 하루를 펼쳐 보이려고 합니다.
학창 시절의 추억이 막 떠오르네요.
이게 사실 뭐 집만 떠나도 기쁘잖아요.
그렇죠.
군대에서 들어봤을 법한 이 소리를 우리 학생부터 듣네요. 어?
지금 한 명은 못 일어나고 있어요.
예, 아예 얼굴조차 보여주질 않는데요?
여기 야영소에서 우리 학급은 33분단입니다.
뭐 하는 걸까요? 약간 춤을 추는 것 같기도 하고.
부드러운 동작, 북한의 대중 율동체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우리는 용악산 흉룡사적지
근심으로 가득하지 않습니까?
뭔가 표정도 보니까 심각한 고민이 있는 것 같아요.
용악산 흉룡사적지 등산을 해야 합니다.
아!
용악산 등산.
산 타기 싫어서.
네.
아, 100% 공감됩니다, 진짜.
드디어 우리들의 등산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좋은 공기 맡으면서 뭔가 자연을 느끼면서 이렇게 등산을 하면 좋을 것 같긴 한데요.
그래서 우리 경악산을 찾아주시고 그다음에 용악산의 흔한 지팽이로 삼으시고
북한 아이들 걷는 거 보세요. 이거 어떻게 약간 스케이트보드 탈 때 이렇게 하는 것 같은데.
이게 앞뒤로가 아니라 약간 옆으로 이렇게.
평양의 소년단 야영소가 혹시 그 운동만 시키는 그런 체육관인가요?
등산이 기본이긴 한데 여기에다가 플러스로 교양, 학습 활동까지 더해서 인기는 참 좋습니다. 그런데 누구나 갈 수 있는 건 아니고요. 학교에서 공부를 좀 제법 잘하고 그리고 집안이 좋고 이런 학생들 중에서 추천을 받아서 선발이 돼야만 야영소에 갈 수 있는 거죠.
우리는 모두 씩씩하게 노래 부르며 서로 덮고 이끌어주며 가파로운 등산길을 올라 대봉 종점에 이르렀습니다.
아, 점점 난 코스가 시작이 되는데요.
아, 그러니까요.
우리 분단 동무들은 목청껏 외쳤습니다.
가슴이 그냥 뻥 뚫리는데요.
지금 여기서 보이는 저기가 평양이거든요.
멋쟁이 궁전에서 행복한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야, 이 야영장 규모가 상당하네요.
그렇죠. 북한은 20여 개의 소년단 야영소가 있는데 이곳이 가장 크고 가장 현대적입니다.
열의 경연이 시작되었습니다.
경연이 시작되었다고 하는데 남녀 대결인가 봐요.
네. 과연 아이들이 잘 해낼지 기대를 좀 하고 보도록 하죠.
분명 집에서는 해보지 않았겠는데 그러단 우리 여동무들이 경연에서 질 게 아니야. 은근히
뭔가 이상하다는 네, 표정인데요.
그게 짜줬어? 누가 간을 맞췄니? 내가 맞췄어. 나도 맞췄는데. 아, 그러면?
많이 짠가 봐요.
한다는 너무시 국을 탕구했습니다.
이럴 때 물을 넣나요?
이번엔 남학생 팀이에요.
밥 타지 않았어. 열어보라 빨리.
아쉽게도 조동무들은 밥을 태웠습니다.
태워도 뭐.
아, 그쵸. 이런 데서 먹으면 태워도 맛있잖아요.
생각은 뻔한데 마음대로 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럼요.
이렇게 제 손으로 만든 요리를 동무들과 함께 먹는 맛이야말로 집에서 어머니가 정성들여 해준 맛있는 요리들을 비길 바 없는 것 같이
일단 이 친구들이 아침에 운동까지 했으니까 얼마나 지금 배고프고 시장하겠어요.
맞습니다.
생각되었습니다.
오, 특별하게 야외에서 먹네요.
오.
내가 지은 밥을 동무들이 맛있게 먹었다고 집에 가서 어머니에게 자랑하겠습니다.
야영의 하루하루가 빨리 흘러가는 것이 막 아쉽습니다.
오! <laughs> 뭐야?
야영소 안에 동물원이 있어요.
패스에서 슛! 과연! 들어왔나봐요. 와!
오. 북한 학생들의 야영소 생활 어떻게 보셨나요?
한 장소에서 등산부터 요리, 동물원 정말 많은 체험을 할 수 있다는 게 사실 부럽기도 하고 깜짝 놀라기도 했어요.
이 정도로 놀라면 섭하죠.
음?
북한의 평양에는 미래 일꾼들을 위한 최대 크기, 최다 설비를 갖춘 특별한 곳이 또 한 군데 있는데요. 함께
보시죠.
평양산원이 일도선 때로부터 이제는 40년을 가까이 하고 있습니다.
일단 규모가 굉장히 상당한 것 같습니다.
맞아요.
평양산원의 않은 계단도 얼마나 많은 우리 여성들이
이곳이 바로 북한 최대의 산부인과, 한 해에만 무려 15,000여 명의 아이들이 태어나는 곳입니다.
사랑을 받아먹고 산원을 나섰.
이야.
번째 색쌍둥이가 태어났습니다.
세 쌍둥이는 모두 딸인데 어머니는 평양시 서성구역의 김운경 여성입니다.
귀여워. 천사 그 자체 아니에요, 진짜?
1980년 3월 31일 완공된 평양산원에 나오신
아이고, 출산하느라 얼굴이 그냥 퉁퉁 부으셨네.
여성들이 아이를 낳을 때 아픔을 덜어줄 수 산모들에게 공급되는 산꿀을 비롯한
산꿀이요?
여러 가지 보약들과 각종 고가약들, 그리고 해산 후에
아니, 저 단 거를 그냥 먹네요?
몸을 좀 따뜻하게 해주는 산꿀을 먹습니다.
받는 여러 가지 의료봉사를 비롯해서 우리 산모들이 받고 그리고 우리 여성들이 해산 후에 받는 여러 가지 의료봉사를 비롯해서 우리 산모들이
아니, 근데 그 밖에도 꿀이 종류가 굉장히 많습니다. 뭐야?
세 종류예요, 세 종류.
받고 있는 국가적 혜택을 어찌 값으로 다 헤아릴 수 있겠습니까?
오갈피도 있고요. 오미자, 이게 다 산모의 건강에 도움을 주는 약재라고 하네요.
웬간한 나라들에서도 엄두를 내지 못하는 무통 해산 봉사, 평양산원에서는 모든 여성들에게 무상으로 봉사해주고 있습니다.
일단 북한은 사회주의 체제를 선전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현재는 무료로 의료복지 정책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근데 첫 아이일 경우에만 무상으로 산원을 이용할 수 있다고 하네요.
산모들의 시름없는 모습들과 어머니 품에 안긴 아이들의 행복한 모습을 보느라니 그들이 받은 과연
아주 사랑스러운 눈빛인데요.
그럼요.
얼마나 큰 것인지 저들은 다 알까 하는 생각이 갈라들었습니다.
얼마나 내 아이가 흐뭇하고 사랑스럽겠어요.
애기 기저귀, 애기 물소독종이.
위대한 장군님께서 몸소 설계하시고
재밌네요.
<laughs>
경야는 받아안는 사랑이 너무도 크고 너무도 소심한 것이어서 우리 여성들 누구나
아이가 청진기를 좋아할 리가 없는데요.
어쩜 이렇게 기가 막히게 알까요, 아기들은.
친정집이라 부르는 평양.
아우, 역시나 울어요. 오늘 하루 정말 고생 많으셨으니까 마음 편히 TV도 시청하셔야죠.
이래서 산모들이 평양산원에 오면 아, 내 친정집 같다라고 얘기하나 봅니다. 북한의 자라나는 미래 일꾼들을 위한 특별한 시설 어떻게 보셨나요?
학창시절의 추억도 좀 떠올리고 북한의 최대 산원까지 제가 몰랐던 북한의 모습들을 더 알게 돼서 좋았습니다.
자라나는 아이들은 국가의 미래잖아요. 북한의 미래 일꾼인 우리 북한 어린이들이 풍족하고 건강하게 자라서 북한이 좀 더 살기 좋은 곳으로 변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다음은 이산가족의 가슴 아픈 사연, 그리운 편지 시간입니다. 오늘의 발신인은 실향민 1세입니다. 고향의 모습을 닮은 섬마을에 자리를 잡고 북에 두고 온 가족들을 그리워하는 분인데요. 어떤 사연인지 함께
보시죠.
그립다는 것은 진짜로 말을 표현하기 어려운 거예요. 가슴이 아프고 무기가 찢어지려고 하는 듯한, 내가 좀 더 컸으면 어머니를 모시고 오지 않았을까. 그 천추의 한이죠. 천추의 한.
넓은 바다가 펼쳐진 외딴 포구. 이곳엔 매일 같은 시간에 바다를 바라보며 사죄를 하고 계신 한 어르신이 있습니다. 올해 87세의 여운협 어르신. 북에 있는 가족들을 그리워하고 계신 건데요.
가족들 다 못 나오고 어머니도 못 나오고 동생들, 할머니 말할 것도 다 못 나왔어요.
북에 있는 어르신의 고향 역시 어촌마을 근처였다고 하는데요. 전쟁 당시 배를 타고 들어온 어르신은 고향이 그리울 때마다 이곳에 와서 그리움을 달래곤 합니다. 황해도 연백. 바닷가 근처의 마을에서 태어나 큰 과수원집을 했던 어르신은 철마다 맛있는 과일을 먹고 자란 유년 시절을 떠올립니다.
까치 같은 것이 파먹은 것이 있잖아요. 그런 것이 맛있어요. 나무를 이제 흔들면 떨어지는 거 있잖아요. 그런 것이 훨씬 맛있고. 그러면 흔든다고 혼나고.
어린 시절부터 동네에서 소문난 개구쟁이였던 어르신은 과일 서리뿐 아니라 온갖 장난으로 사고를 치곤 했습니다. 그런 말썽꾸러기를 가장 아껴주었던 분은 단연 어머니. 어머닌 대가족의 맏며느리로서 일도 많이 하셨는데요. 바쁘고 힘든 살림살이에도 장남인 아들을 위해 더 맛있는 음식을 챙겨주시곤 했습니다.
내가 밥하기가 힘들다고 쌀나무로만 비워갖고 보내주고, 쌀 같은 것도 전부 돌을 일기가 힘들다고 일일이 골라가지고 그렇게 해서 보내주고, 지금 생각해보면 우리 엄마 같은 어머니가 없다는 생각이 또 들고.
학창시절 자취생활을 해야 했던 나날들. 어머닌 그런 아들을 위해 먼 길을 마다 않고 손수 음식과 살림살이를 챙겨주셨는데요. 어머니의 사랑을 가득 느끼며 지내던 시절이었습니다. 하지만 갑작스런 전쟁으로 가족들은 피난길에 올라야만 했습니다. 백길로 가야만 했던 험한 피난길. 안타깝게도 모두 다 같이 갈 수 없는 상황이었는데요.
애기 안고 눈이 이리 쌓였는데 돌아다보고 또 돌아다보고 그런 말 묻지 마라 그러니까 눈물 나오니까.
흰 눈이 소복이 쌓이던 그날 밤 가족은 힘든 결정을 했는데요. 품속에 갓난아기를 위해 어머니는 피난길을 포기하셨습니다. 먼 발치에서 떠나는 가족들이 눈에 보이지 않을 때까지 한참을 바라보고 계신 어머니. 금방이라도 고향에 돌아가겠다고 약속했지만 어느새 70년의 세월이 흘러버렸습니다. 온갖 수소문을 해봐도 끝내 어머니를 찾을 순 없었는데요. 그렇게 어머니에 대한 기억이 희미해져 갈 즈음 먼 친척에게서 받은 사진 한 장.
이거는 내 할아버지의 환갑 사진이에요. 어머니가 여기가 계시고.
어디요?
여기가 내 어머니예요. 여기.
아, 여기요?
거기엔 꿈에도 그리던 어머니가 있습니다. 옛 사진을 볼 때마다 하얀 눈이 소복이 내릴 때 헤어지던 그때가 생각나 또다시 가슴이 무너져 내리는 어르신.
내가 좀 더 컸으면 어머니를 모시고 오지 않았을까. 그 천추의 한이죠. 천추의 한. 어머니 못 모시고 온 것이 내가 죽는 날까지도 그 생각이 잊을 수가 없죠.
어머니의 사랑이 이렇게 큰 그리움이 될 줄은 그때는 정말 몰랐습니다.
그립다는 것은 진짜로 말을 표현하기 어려운 거예요. 가슴이 아프고 무인가 찢어지려고 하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는 그리움인데.
헤어질 때 그 모습으로 계속 그 자리에서 기다리고 계셨던 건 아닐까. 어머니 얼굴엔 어느덧 주름이 깊이 패였습니다. 70년 동안 나를 기다리다가 이렇게 나이가 드신 건 아닐까. 하지만 가는 길조차 배웅하지 못했습니다. 고향에 갈 수 없는 마음을 안부인사로 대신 전하는 어르신.
피 흘리지 않고 평화적인 통일, 통일되면 어머니 산소에 가서 엎드리는 것이 한번 소원이요.
70년이 넘는 기다림. 너무도 오랜 세월이 흘렀지만 여전히 부르기만 해도 가슴이 먹먹해지는 이름이 있습니다. 어머니. 언제쯤 그 이름을 마음 편히 불러볼 수 있을까요? 오늘도 어머니의 사랑을 가슴 깊이 새겨봅니다.